자, 여러분들 최근에 우리 제레미 컨설팅 구독자들을 대상으로 survey를 했어요. 어, 설문조사. 그래가지고 저는 그 결과가 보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만 보여요. <laughs> 관리자 모드에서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보여드리고 음, 빨리빨리 할게요. 오케이? 그래가지고 지금 백이십삼 분 구독자분들이 설문조사에 참여해 주셨고요. Thank you. We love you. 오케이. 진짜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는 이타, 그러니까 very 어, 우리 다른 구독자들을 생각하는 분들이니까 여러분들 다 박수 한 번씩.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자, 그렇지만 저도 알아요. 샘플 수가 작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제레미 컨설팅 구독자분들은 솔직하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냥 그냥 이렇게 막 한 것 같지 않아요. 어느 정도는 제가 그렇게 믿고 싶어요. 어. 그리고 조금 더 기다릴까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써, 그러니까 설문조사를 계속 냅둘 거예요. 어, 그리고 이게 작을 수가 있는 이유가 당연히 지금 일월 이십 일인데 아직 결론이 안 나온, 결과가 안 나온, 불합격, 합격이 안 나온 분들도 꽤 많을 거예요. 오케이? 그렇지만 지금 제가 마음이 급한 게 뭐냐면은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지원자들을 위해서 지금 뭐라도 지금 빨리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지금 고민할 것 같아. 지알이를 waive를 믿고 그대로 지원할 것이냐, 아니면은 지알이를 볼 것이냐. 그러니까 이게 지금 critical 하거든요. 시간이 지금. 그래서 만약 제가 그 설문조사를 계속 놔둘 거고 한 뭐 삼월, 사월, 오월 달에 만약 이 결과가 아주 significant하게 바뀌면 제가 댓글로 써가지고 고정을 해놓을게요. 오케이? 이렇게 바뀌었다. 자, 빨리 결론으로 들어갈게요. 이렇게 나왔어요. 음. Yes, GRE 점수 제출했음. 오십오 퍼센트. No, GRE 점수 제출 안 하고 합격했음. 사십오 퍼센트요. 그리고 제가 까먹어가지고 <laughs> 어, 왜냐면 둘 다, 둘 다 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GRE 점수를 제출한 학교들도 있고, 안, 안 제출한 학교도 있고, 왜냐면 제가 그전에도 그 강의를 했어요. 너무 높은 학교는 점수가 낮으면은 waiver가 주면은 넣지 말고, 어, 그렇지만 나, 조금 랭킹 낮은 학교나 그런 학교들은 조금 average하고 얼추 비슷하면은 waiver 주더라도 제출을 해! 라고 얘기를 한 거 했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둘 다 해가지고 합격한 분은 뭐 한 명인데, 또 아무튼, 오케이. 자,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so what이냐는 거지. 그래서 뭐 이제 고민이 시작되죠. 나 지알이를 볼까 말까, 볼까 말까 이거요. 근데 저는 여기서 어떤 거에 주목을 하냐면은 이 사십오 퍼센트가 되게 저도 놀랐거든요. 높구나. 음. 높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출 안 하고 합격한 거. 물론 수많은 다른 변수들이 있어. 랭킹이 낮은 학교들만 된 걸 수도 있고 어떤 분야에 따라서 다를 수 있고 이런 건 있지만 지금 그런 거를 뭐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나 제출 안 하고 합격했다란 거. 음. 그래서 결론들을 내릴 수 있어요. 뭐냐면은 오십오 퍼센트도 무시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전에도 강의했던 것 같이 잣대가 하나의 잣대, 시험 점수, 시험 점수라는 큰 잣대가 더 필요하신 분들, 예를 들면은 학부생, 학부생. 왜냐면 석사를 안 했기 때문에, 석사를 안 했기 때문에 GRE 점수라도 좀 높으면은 그, 그 상쇄 효과 이거 있는 분들, 그 다음에 또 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왜냐면 학교를 졸업한 지 꽤 오래됐기 때문에 어, 야, 나 GRE 점수 봤는데도 나 잘했거든? 이런 거. 아니면은 좀 personal story가 조금 약간 그냥 평범, 어, 이런 분들은 지알이를 해보는 거지. 음, 해보는 거지. 오케이? 근데 이런 경우도 제가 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 봐봐요. 유학할 때는 두 가지 종류의 시험이 필요하죠. 하나는 영어 시험, 아이엘츠든 아니면은 TOEFL. 그리고 하나는 지알이예요. 그러면은 이것도 방법이에요. 왜냐면 사십오 퍼센트 제출 안 하고도 합격했기 때문에 이 사십오 퍼센트는 큰 숫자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선 영어 시험은 꼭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영어 시험부터 먼저 시작을 해. 음. 그리고 나서 점수를 치고 나서 minimum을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지알이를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 왜냐면 어우, 사십오 퍼센트는 높으니까. 오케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저는 이걸 어떻게 바라보냐면은 해볼 만하다. GRE 점수 없이도 이거. 어. 특히 하나의 edge가 하나의 강점 있는 분들, personal story가 되게 좋, 좋거나, 오케이? 아니면은 뭐 논문이 꽤 많아. 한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리고 에스씨아이급도 그 중에 한, 한두 개야. 뭐 이런 거. 어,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감안했을 때, 아, 아무튼 그냥 그래요. 뭐냐면 <laughs> 진짜. 아무튼 저는 사십오 퍼센트가 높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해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음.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 그 설문조사 계속 참여 좀 해주세요. 제발. 그러고 나서 요게 좀 바뀌면은 제가 요거를 댓글에다가 쓸게요. 근데 제 생각에는 아마 이 비율이 많이 안 바뀌지 않을까 싶기도 해. 음. 오케이? 오케이. 예. 화이팅!